경기도민이 궁금해하는 이야기를 속 시원하게 알려드립니다.
경기연구원과 함께하는 정책풀이 토크쇼 그리다.
경기연구를 그리다. 네, 오늘도 경기도민 여러분께서 꼭 알아야 하고 정말 궁금해하지만 어려웠던 이야기들을 쉽게 설명해 주실 경기연구원 박사님을 모시겠습니다.
네. 네, 먼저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경기연구원 경제사회연구실에서 문화예술, 인문사회, 문화자치, 지역활성화 등을 연구하고 있는 김성하 연구위원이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보통 문화라고 하면 굉장히 여러 분야가 있잖아요. 대중문화, 전통문화, 그냥 생활문화도 있고요. 이런 단어들을 떠올리게 되는데 보통 오늘 나눌 얘기들은 어떤 것인가요?
이 많은 문화들 중에서 과연 어떤 것일까?
저는 알 것 같아요.
아, 그러세요?
음식 문화 어떻습니까? 음식 문화.
아, 공원 문화.
공원, 그렇죠. 공원도 해당합니다.
해당이 돼요.
경기도에 근데 너무, 뭐가 너무 많아요.
아니, 뭐예요? 감이 안 잡혀요.
오늘 주제는 바로 역사문화 자원입니다.
네. 역사라는 단어가 들어갔잖아요. 우리가 흔히 말하는 문화재를 말하는 건가요?
역사문화 자원을 이야기할 때는 문화재, 알고 있는 건축물, 아니면 또 뭐 미술품, 아니면 우리 그 무형문화재, 이런 문화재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곳곳에 보면은 마을에서 내려오는 이야기들이 있어요.
음. 네.
있죠.
또 우리가 알고 있는 아주 위대한 책에서 보는 인물들은 아니지만 역사적 인물들, 나루터, 포구, 향토 음식들, 전통 음식, 이 모든 것들이 다 포함되어서 사실은 역사문화 자원이 되는 것들입니다.
향토 음식.
그러면 우리가 이제 문화재라고 하면 박물관에 있는 이런 형태가 있는 것 이외에도 네. 형태가 없는 거라도 뭐 이를테면 말로 전해지는 구술자료라든지 뭐 그런 모든 것들을 역사문화 자원으로 다 포함할 수 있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문화재와의 차이점은 문화재는 이제 국가나 지자체에서 문화유산으로 지정을 해서 보존하고 관리를 하게 되는 거예요.
네.
문화재로만 관리하다 보면 우리가 실제로 역사적으로 가깝게는 우리의 이제 부모님, 할아버지, 할머님들이잖아요. 그리고 우리 이웃들, 그 많은 것들이 사실은 사라지게 되는 거죠. 현재의 삶과 지속해서 보존할 수 있기 위해서 지금 역사문화 자원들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지금 관심을 갖고 이것들을 어떻게 보존하고 활용할 것인가에 대해서 접근하고 있는 겁니다.
음. 경기도의 역사 문화 자원들은 어떻게 관리되고 있나요? 라는 질문인데요. 박사님 궁금해요. 진짜 너무 많잖아요. 관리가 잘 돼야 될 텐데.
그렇죠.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아. <laughs> 네.
네.
열심히 하고 있고, 역사문화 자원들을 관리하고 또 활용하는 것을 우리가 정책적으로 좀 제도적으로 분류를 해본다면, 민간은 주로 작은 것들을 수집하고 다 이것들을 활용해서 프로그램 아니면 콘텐츠화해서 활용할 수 있는가, 이런 쪽에 들어간다면, 공공에서는 조금 더 이제 큰 자원들을 발굴하고 보존하고 기획하고 또 관리하고 이런 차원으로 좀 역할이 조금 나눠질 수 있을 거라고
네.
어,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공공부문에서는 이 역사문화자원 활용을 위해서 어떤 일들을 하고 있나요?
봅니다. 대표적으로 경기도에서 이제 내세울 수 있는 게 그 남한산성이에요.
아, 남한산성.
어, 그렇죠.
저도 어렸을 때는 남한산성에 사실 놀러 갔었어요.
맞아요.
그러니까 남한산성은 놀이, 관광 뭐 이런 개념이었는데 지금은 남한산성이 좀 변했습니다.
음. 오, 그래요?
이천십사 년도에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에 등재가 됐어요.
네.
오, 남한산성이요?
남한산성이요.
그래서 이걸 잘 관리하고 활용하기 위해서 남한산성 세계유산센터가 만들어졌습니다.
세계유산센터요.
지금 남한산성의 그 자원들을 잘 관리하고 여러 가지 프로그램, 여러 가지 콘텐츠들을 만들어내면서 남한산성이 점점 바뀌고 있는 거죠.
음.
또 하나 대표적인 게 더 있습니다. 그 과거에 이제 그 삼남길이라고 해서 이제 조선시대에 그 아래 이제 전라 경상 쪽으로 내려가는 이 길이 있었어요. 그 길을 다시 복원을 한 겁니다.
아, 그 옛사람들이 직접 걸어서 가던 길을요?
그렇죠.
오.
그래서 이제 경기 옛길이라고 지금 복원을 했고, 경기도에서도 이 역사문화자원을 이제 잘 활용하기 위해서 이런 많은 노력들을 같이 함께 하고 있습니다.
네. 잠깐 이렇게 말씀 들어도 역사문화자원을 활용하기 위한 굉장히 많은 사업들이 이루어지고 있는데 실제로 이 사업들이 잘 진행이 되고 있나요?
굉장히 많이 일을 했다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은 주로 이제 그 이 자원들을 발굴하고, 다음에 그 연구하고 또 보존하고, 특히 이제 문헌들이나 아니면 그 어떤 문화유산 관리 이런 부분들을 좀 아주 잘 해오고 있고요.
네.
경기도 전체 이런 역사문화자원을 잘 활용하기 위해서는 뭔가 있어야겠죠.
그렇죠.
네.
경기도에 있습니다. 경기학센터라고 하는데요.
경기학센터.
사이버 도서관 팀이라든가 또 문화재 연구원도 있습니다. 이러한 이제 역사문화자원 관련된 다른 이제 부서들과 조금 이제 함께 하나로 만들어서 힘을 발휘해야 되지 않겠나라는 고민을 현재 하고 있습니다. 역사문화자원 활용 사업은 크게 자원화, 지식화, 문화화로 나뉘는데요. 자원화는 문화유산을 발굴하거나 보존, 수집, 그리고 또 이를 출판하는 역할을 말합니다. 지식화는 문화유산 자료들을 목록화하여 데이터베이스 등을 구축하고, 문화화는 역사문화자원을 활용해서 문화상품과 서비스를 제공하는 일을 말합니다. 경기도의 경우 역사문화자원들의 보존, 수집 및 목록 구축 등의 자원화와 지식화가 아주 잘 이루어지고 있다고 본다면, 상대적으로 문화상품과 서비스 제공이라는 문화화, 즉 콘텐츠 활용에 대한 다각화가 좀 더 힘을 더 발휘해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문화화를 더욱 활성화할 필요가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역사문화자원이 경쟁력 있는 지역 재생 기회로 활용될 수 있을까요? 라는 질문인데요. 박사님, 경기도에 이 역사문화자원을 활용한 뭐 성공 사례들 있지 않을까요?
제가 앞서서 한번 살짝 말씀드렸는데
옛길.
남한산성?
어, 남한산.
남한산성 맞습니다. 예, 유네스코의 세계문화유산으로 등재가 되고 또 이걸 관리하기 위해서 세계유산센터가 만들어지고 주변에 있는 자원들을 단순히 이제 보존만 하는 게 아니라 이걸 어떻게 이제 활용할 것인가. 지금 현재는 굉장히 많은 프로그램들이 그곳에서 진행이 되고 있고 자연스럽게 예전의 이미지와는 다른 모습으로 이제 바뀔 수밖에 없는 것이죠.
유네스코 문화유산 정도의 등재를 시키려면 공공이 좀 주도적으로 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겠어요.
음. 네. 네. 그렇죠. 저도 제가 이제 관리에서 공공 부분과 민간 부분이 있다고 말씀드렸고, 어, 민간 부분이 할 수 있는 것들은 주로 이제 콘텐츠를 활용해서 뭐 작은 프로그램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한다면 공공에서는 조금 더 큰 규모의 자원들을 이제 보존, 기획, 관리할 수 있는 이제 역할이 필요한 거죠. 공공이 사실 이렇게 주도적으로 이러한 역사문화 자원들을 어, 관리하고 활용하는 것에 좀 집중하지 않는다면 다 이제 사라지게 될 겁니다.
뭔가 체계적인 개발이 좀 어렵겠군요.
그렇죠. 네.
박사님, 그럼 이 해외에서는 공공이 어떻게 역사문화 자원을 활용하고 있는지 사례를 좀 들어볼 수 있을까요?
최근에 많은 사람들이 가고 있는 곳 한 두 개 정도 제가 잠깐 말씀드리면 독일의 이제 로맨틱 가도라는 게 있습니다.
네.
로마로 가는 그 길을 복원해서 곳곳에 그 관련된 이제 자원들을 갖다가 활용할 수 있도록 이제 해놓은 그런 로맨틱 가도라는 것이 있고요.
네.
그다음에 이제 프랑스에는 이제 피리프라는 곳이 또 있습니다.
피디에프.
예. 바이킹족들이 그곳에서 이제 과거에 어떤 모습이었나 뭐 이런 거에서 마을을 갖다 이렇게 좀 조성해서 관광객이 어마어마하게 와요. 거기 이제 뭐 축제, 행사 이런 거 보려고. 결국은 그 우리가 알고 있는 처음에 말씀하셨던 문화재 차원이 아니라 정말 우리 그 삶 속에 지역에서 내려오던 작은 이야기들, 주변의 여러 경관이나 물건이나 사물이나 이런 것들을 활용해서 지역이 어떻게 되죠? 사람들이 많이 오다 보니까
활성화되죠.
활성화되는 거죠.
활성화되는 겁니다.
오. 그 역사문화 자원이 단순히 역사 기록 그 자체를 넘어서 이 지역 활성화에 확실한 도움이 될 수 있겠네요.
맞습니다. 네, 바로 그겁니다. 역사문화자원을 활용해서 지역이 활성화된 사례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고요.
네.
국내에서 이러한 노력들을 지금 많이 지역에서 하고 있습니다. 경기도 역사문화자원 활용 인식 실태를 조사하기 위해서 관계 전문가 백 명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해봤는데요. 응답자의 구십육 퍼센트가 경기도 서른한 개 시군의 문화 경쟁력 향상을 위하여 역사문화자원 활용이 필요하다고 인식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경기도가 다른 지자체에 비해서는 역사문화자원 활용을 위한 예산과 인력 투입이 충분하지 않다라고 인식한 비율도 사십 퍼센트나 나타나고 있어서 역사문화자원 활용을 위한 경기도의 노력과 투자가 더욱더 필요하다라는 것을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마지막 질문 한번 볼게요. 경기도의 역사문화 자원을 제대로 활용하기 위해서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라는 질문인데요. 지금까지 경기도의 역사문화 자원 활용 실태를 말씀을 쭉 해주셨잖아요. 앞으로 정말 더 할 일이 많다고 하셨는데 어떻게 더 활용하면 좋을까요?
이 역사문화자원 관련된 그 공공기관들이 여러 개가 있어요. 경기문화재단도 있고요. 또 그 안에 있는 경기학센터, 관광공사도 있을 거고 콘텐츠진흥원도 있고 자원 활용할 수 있는 여러 기관들끼리 서로 이제는 함께 연계할 필요가 있다라고 보고요. 또 민간에서도 여러 이러한 그 단체들이 있고 연구자들도 있고 있는데 이런 분들이 서로 좀 네트워크가 형성이 돼서 이 자원들을 조금 더 콘텐츠화하는데 더 힘을 더 쏟도록 구도를 좀 만들어낼 필요가 있지 않나.
시스템은 사실 잘 갖춰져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 시스템을 잘 활용을 해야 될 텐데 구체적인 실천 방안은 어떤 방법들이 있나요?
남한산성에 이제 지금 콘텐츠진흥원이 만약에 같이 기관 간의 협력으로 들어온다고 하면은 콘텐츠진흥원은 주로 이 그 자원들을 콘텐츠화해서 개발하고 상품화하고 이런 걸 하는 쪽에 많이 이제 일들을 하거든요. 그럼 그쪽에는 여러 가지 전문적인 기술과 지식들이 있잖아요. 이를 통해서 민간들이 여기 합류할 수 있도록 같이 이렇게 협력 구도가 만들어진다면 아마 남한산성이 지금보다 훨씬 더 많은 이야기들을 그곳에서 뿜어낼 수 있을 거고, 영화 남한산성 하나 나왔지만 글쎄요, 뭐 한 앞으로 백 편의 영화를 더 만들 수 있지 않을까요?
그렇죠. 하나의 역사적인 사실을 가지고 각색을 할 수가 있어요.
각색을 해가지고 다양하게. 지난 세기는 산업과 경제의 시대라고 할 수 있다면 이십일 세기는 미래 시대, 여기서 요구되는 창조와 융복합의 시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역의 경쟁력이며 경기도 경쟁력, 결국 국가 경쟁력의 큰 동력으로서 역사 문화에 대한 깊은 이해와 활용에 이제 모두 크게 눈을 뜨고 힘을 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경기연구를 그리다 역사 문화 자원에 대한 이야기 박사님과 나눠봤습니다. 오늘 출연하신 소감 어떠세요?
이런 자리를 통해서 역사문화 자원에 대한 중요성을 이야기할 수 있게 돼서 일단 너무 기쁘고요.
네.
그런 차원에서 요즘 이런 말씀 들어보셨을 거예요. 뭐 글로컬,
글로컬.
글로벌이 아니라 글로컬, 예, 글로벌 로컬.
글로벌.
이 로컬 이제 결국 지역이거든요. 그럼 지역의 이제 그 색깔, 지역의 독특함, 지역의 정체성이라는 건 어디서 나오느냐? 바로 역사문화 자원에서 나올 수밖에 없는 것이죠.
앞으로 정말 더 할 일이 많아지실 것 같습니다. <laughs> 경기연구를 그리다 도민의 삶에 꼭 필요하지만 사실 그동안 너무 어려워서 잘 몰랐던 이슈들을 아주 쉽게 풀어드렸는데요. 우리 경기연구원 박사님들과 정말 재미있는 시간으로 꾸며봤습니다.
경기연구원은 앞으로도 좋은 정책 연구와 개발을 통해서 우리 경기도민의 더 나은 삶을 위해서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경기도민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격려를 부탁드리면서 함께 외쳐볼까요?
네, 경기연구를 그리다.
경기연구를 그리다.
곳곳에 있는 이것.
경기연구원분들은 문제를 너무 많이 내요.
땡땡 뭐가 생겼습니다. 하려고 했는데 <laughs>
또 퀴즈야. 아, 이천십구 년에 뭐가 생겼어요?
머리에 쥐가 생겼어요.
쥐가 생겼습니다.